이렇게 또 억울한 부분도 있으니까
네.
네.
업그레이드 버전으로 각자 음. 나를 표현하는 단어 두 가지씩을 또 사 개월이 지났으니 지난 이 시점에서
네.
네.
한 번씩 얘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.
저 지금
아,
동한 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
저는 일단 그땐 없었는데 무민이라는 캐릭터를 많이 닮았다고 칭해 주셔가지고
아,
음.
그 표정을 한번 지어볼까요?
나, 그래, 좋죠.
음.
아, 하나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네, 요거랑
이거랑
음.
어, 어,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?
많잖아요.
아, 아! 또 최근에 제가 콘서트 때 개인 무대를 했었는데
네.
아, 네.
그걸로 이제 어, 무브동안이라는 별명을 지어주셨더라고요.
무부동안. 무부동안.
네. 아, 정말 그런 거 짓지 마세요. 부끄러우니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너무, 네, 너무 많은 관심을
음.
골반 한번 보여주시죠, 그럼.
주셔서. 아, 볼바 한 번이요?
네, 걸반.
네. 노래 한 번 불러주세요.
오, 육, 칠.
시, 세, 웨, 오,
어두운 조명 아래 다시 시작되는 우아한 손길.
사.
아,
오, 오케이, 네.
빠라빠라빠라빠라빠.
야, 잘한다.
어, 역시.